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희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히 한 여인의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름은 에바 브라운이고요. 천구백십이 년 독일에서 태어난 여인입니다. 이 에바 브라운이요, 열일곱 살 되던 해에 호프만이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사진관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진관 주인이었던 호프만이라는 인물은요, 당시 독일 나치당의 일들을 도와주는 사람이었어요. 나치당 행사 사진도 찍어주고 나치당의 주요 인물들 사진도 찍어주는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운영하는 사진관에서 에바 브라운이 아르바이트생처럼 이렇게 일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진관에 어느 날 헬 울프라고 불리우는 독일 나치 당원이 나타납니다. 그 헬 울프의 나이는 마흔 살이었는데요. 이 사람이 스물세 살 어린 열일곱 살 에바 브라운에게 접근을 해서요, 둘이 썸을 타게 됩니다. 이 헬 울프가 에바 브라운 데리고 나가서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영화도 보여주고 그랬답니다. 이렇게 둘 사이가 가까워지고 있었는데요. 바로 그 헬 울프가 히틀러의 가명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히틀러가 당시 동거녀가 따로 있었어요. 겔리 라우발이라고 불리우는 여인이었는데요. 이 겔리 라우발이 히틀러의 조카였습니다. 히틀러가 조카와 사랑하는 사이였고 동거하는 사이였어요. 그런데 뭐 에바 브라운 문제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뭐 겔리 라우발도 다른 남자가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으니 뭐 그 남자 문제 때문이었는지는 몰라도 둘이 심하게 다퉜습니다. 히틀러와 겔리 라우발이 심하게 다툰 끝에 겔리 라우발이 히틀러 집에서 히틀러 권총으로 자살을 해버렸습니다. 이게 천구백삼십일 년 사건인데요. 당시 이 사건은 타살설도 많이 있었어요. 그럼 당연히 히틀러가 의심을 받았겠죠. 그런데 어쨌든 뭐 이 사건은 자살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동거녀가 이제 죽은 히틀러는 에바 브라운과 좀 더 많이 만났겠죠. 에바 브라운도 히틀러 위로한답시고 만나면서 둘 사이가 더 급속도로 가까워졌고 둘은 이내 사랑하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삼십이 년에 이번에는 에바 브라운이 갑자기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권총으로 가슴을 쐈는데, 어, 다행히 목숨을 건졌습니다. 왜 자살 시도했는지는 오늘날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뭐 그 사람들 일이니까 뭐 우리가 뭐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 전해지는 설에 의하면 히틀러에게 다른 여인이 생겨서 그게 서운하여 에바 브라운이 자살을 시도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무튼 어, 에바 브라운이 목숨을 건지게 되자 뭐 히틀러가 이제 안쓰러웠겠죠. 그래서 미안해, 내가 잘할게 이렇게 달래서 둘은 다시 관계를 지속했고요. 히틀러는 에바 브라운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별장도 따로 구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별장에 뭐 에바 브라운과 같이 가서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둘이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천구백삼십오 년에 또다시 에바 브라운이 자살을 시도합니다. 수면제를 과다 복용하고 죽어버리려고 했는데 이번에도 목숨을 건졌습니다.
왜 자살 시도했는지 역시 오늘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히틀러가 이제 정치적으로 많이 바빠져서 에바 브라운을 만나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자 그게 서운해하여 자살 시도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히틀러에게 다른 여인이 생겨서 그게 서운하여 에바 브라운이 자살을 시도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뭐 정확하게 오늘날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잠깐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히틀러가 에바 브라운과 만나는 그 시간에도 다른 여인들과의 something들이 계속 있었어요. 어, 겔리 라우발 죽은 이후에도요, 어, 에바 브라운과 만나는 그 기간 동안에 두 명의 여배우를 또 만나고 사귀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히틀러는 에바 브라운이 목숨을 건지게 되자 이제 또 달래기 시작했겠죠. 사치품도 막 사주고요. 어, 그래서 에바 브라운은 히틀러가 뭐 돈 펑펑 쓰게 해줘서 호사로운 생활을 누리고 뭐 관계를 지속해 나갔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이 차 세계대전이 진행이 되게 됐죠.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은 시간이 갈수록 히틀러에게 불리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전선이 점점 악화되자 결국 천구백사십오 년 히틀러의 독일군은 이제 무너지게 되는데, 히틀러가 이때 에바 브라운을 데리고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베를린 지하 벙커로 들어갑니다. 이 지하 벙커에는 히틀러와 에바 브라운 외에도 히틀러의 측근들, 뭐 괴벨스 이런 인물들도 함께 들어갔어요. 그리고 측근들이 증인을 서는 앞에서 히틀러는 이 에바 브라운과 결혼식을 합니다. 이 결혼식이요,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밤에서 이십오 일로 넘어가는 새벽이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놀라운 거는요, 이 에바 브라운과 히틀러의 관계를요, 세상 사람들이 전혀 몰랐어요. 그 측근들도 대부분 몰랐다고 합니다. 별장에서 히틀러가 측근들과 전쟁을 논하거나 정치를 논할 때 에바 브라운을 철저히 숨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에바 브라운의 존재는 웬만한 사람들은 거의 몰랐다고 해요. 그리고 히틀러는요, 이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이 되도록 에바 브라운과 결혼도 하지 않았어요. 그 긴 세월을 함께 있으면서도 절대 결혼을 하지 않는다는 게 히틀러의 원칙이었답니다. 여기서 재밌는 게 히틀러가요, 자기가 섹시하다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독일 여인들이 자기를 그 섹시함 때문에 지지해준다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은 여성들의 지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미혼으로 남고자 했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뭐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에 이제 뭐 전쟁 다 망쳤는데 어떡합니까? 이제 그동안 자기와 오랜 세월을 함께 해준 에바 브라운과 정식으로 결혼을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삼십 일 낮 한 시 히틀러는요, 자기 측근들에게 작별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약 두 시간여 후 갑자기 빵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그 지하 벙커에서 그래서 측근들은 히틀러 있는 곳을 열고 들어갔죠. 거기서 히틀러는 자기의 권총으로 머리를 쏘고 자살하여 죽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부인 에바 브라운이 입에 청산가리 캡슐을 물고 죽어 있었습니다. 아마도 에바 브라운에게 먼저 청산가리를 먹여 죽게 하고 히틀러가 자살을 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둘은 약 사십 시간 정도만 정식 부부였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전쟁이 끝난 후 이 히틀러와 에바 브라운의 관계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에바 브라운을 크게 비판했습니다. 독일의 전선이 어렵고 독일이 총동원령 체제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궁핍하게 전쟁에 매달리고 있던 그 시절, 히틀러의 여인 에바 브라운은 호사스러운 생활을 누리고 있었던 게 밝혀졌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에바 브라운을 손가락질하고 비판을 했는데요. 그렇게 역사 속에 에바 브라운은 어, 그냥 히틀러의 옆에서 사치를 누렸던 여인으로 남고 말았습니다. 열일곱 어린 나이에 히틀러를 만나서 어려운 사랑을 하고 결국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했던 에바 브라운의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눠봤습니다.